3번 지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지문. 낱말 문제가 되겠고, 이것은 4번 체크합니다. 특별한 규칙, 특별한 이란 단어를 빼고 여기서는 자, ordinary로 고칩니다. ordinary, 평범한. 평범한 규칙 되겠습니다. 평범한 규칙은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다. 평범한 규칙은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특별한 사람이니까, 특별한 존재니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낫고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규칙은 나에겐 적용되지 않는다. 뭐 이런 우월감. 그 문맥상 4번이 정답이고, 자, 오른쪽에 어휘 하나 나옵니다. count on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을 믿다, 확신하다 이런 뜻입니다. 믿다, 의존하다, 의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일단 3번 위에 제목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자존감이란 내용이 나옵니다. 자존감. 자존감 상당히 중요합니다. 너무 뻔한 지문이 아니고 여기서는 오히려 자존감을 지나치게 뭐 하는 것? 강조. 아, 이것이 강조하는 것은 상당히 어떻다? 위험하다. 이것은 위험하다 뜻입니다. 위험하다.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자존감을 강조하면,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존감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그런 표현이 본문에 나옵니다. 아이들에게 너 참 똑똑하구나, 자존감 지나치게 강조하는 거고, 자기 자신에게서 지나치게 감동을 받는다. 이것도 역시 자존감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내용. 그 다음에 대놓고 표현합니다. Rely mostly on self-esteem. 자, rely on은 의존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의존하다. 그래서 주로 이렇게 self-esteem 적어볼까요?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에 지나치게 너무 많이 의존하는 것. 됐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해당되는 내용이 또 뭐가 있느냐? 그 밑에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본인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낫고 더 중요한 사람이다. 이런 내용. 그죠? 본인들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낫고 더 중요한 사람들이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아까 이미 답은 고쳤지만 여러분들은 평범한 규칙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런 내용들. 왜? 여러분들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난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니까. 너희들과는 다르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 놓고는 뒤에는 뭐가 나온다? 사실 진정한 자존감은 그런 게 아니다라고 레알 진정한 자존감에 대한 내용이 뒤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존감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에 대한 위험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번째. 일단 학교 다니는 우리 아이들에게 간접 목적어, 접속사 that 이하 직접 목적어라고 말하는 것은 되겠죠. 일단 이 telling이 주어 되겠습니다. 동명사 주어, 말하는 것, 동명사. 동사는 바로 뭐다? 이 impairs, impair, s 동그라미 딱 쳐놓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것은 결국 이 전체가 우리가 뭐다? 동명사 주어가 되겠다. impair라고 하는 것은 뭐다? 손상을 주다 뜻입니다. 손상을 주다, 피해를 주다, 손상을 주다 뜻입니다. 아이들에게 야, 참 똑똑한데 라고 말해주는 것 자체가 그들의 미래 퍼포먼스, 어떤 수행 능력에 굉장히 손상을 주는 일이다. 이런 얘기는 흔히 요즘 많이 전문가들이 하고 있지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나치게 똑똑하다라는 표현은 삼가라 라고 부모님에게 말하는 입장들입니다. 요즘은. 자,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게 굉장히 퍼포먼스에 안 좋다라고 얘기하니까 whereas 나옵니다. whereas 반면에 그럼 뭐라고 말해야 되는데 라고 했을 때, 자, 간접 목적어 똑같습니다. 직접 목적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이야말로 leads 이렇게 나오죠. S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주어가 될 것이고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요거 주어가 두 개 있네요. 그죠? 여기 이게 여기서 telling 동명사 주어 1번이라면 이게 주어 1번이라면 여기는 바로 뭐다? or 다음에 요건 주어 2번입니다. 주어 2번 이렇게 하죠. 그래서 자, 그들은 참 열심히 공부하는구나. 학생이니까, 학교 다니는 학생이니까 그들은 뭐 일한다기보다는 참 열심히 공부하는구나 라고 말해주는 것. 아니면 not praising. 자, praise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칭찬이에요. 칭찬. 칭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 오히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이게 접속사 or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A 아니면 B, A, B 둘 다 아니고 A 혹은 아니면 B 둘 중에 하나를 가리키기 때문에 항상 단수. 따라서 lead에도 이렇게 s를 붙였습니다. 이것은 결국 그들로 하여금 뭐하다? 더 열심히 일하도록 미래에 만듭니다. 그냥 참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말해주고 똑똑하다라기보단 그 다음에 지나치게 칭찬해주지 않는 것이 오히려 미래에 더 열심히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내용. 아, 그래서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색깔이 있을까? 요거. 그래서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은 우리가 빈칸 추론 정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겠다. 이 빈칸 추론이 바로 방금 이 문장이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열심히 하네. 그리고 칭찬을 해주지 않는 것. 자, 그러므로 attempt 동명사 주어입니다. 시도하다 뜻이지요. 시도하는 것은 convince란 동사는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쓰입니다. 단순한 문법. 사람들에게 to부정사라고 설득하고자 시도하는 것. 사람들에게 스스로에게 감동을 받아라. 스스로에게 감동을 받아. 이것은 마치 위에 있는 스마트란 의미와 똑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다? 지나치게 자존감을 강조하는 것. 이것이 일맥상통하다. 밑에 내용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같은 맥락의 말. 스스로에게 감동을 받도록 설득하고자 하는 이 행위 자체가 좋다 나쁘다? 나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make라는 것은 우리가 문법적으로 사역동사, 목적어 people 다음에 뒤에는 동사, 원형, 요 정도는 별표. 더 나쁘게 일을 하도록 만들 수 있다. 스스로에게 너무 고취되어서, 그죠? 푹 빠져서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더 악화시키는 일밖엔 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주격 관대 which고 앞에 콤마 붙었으니 계속적 용법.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인 것 같습니다. and which를 꼭 두 단어로 쓰라고 하면 접속사 and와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it, 그래서 뒤에 is가 나왔습니다.
자, 어찌됐든 which 계속적 용법 기억하도록 하고, 자, 이 앞문장 전체는 사실 스스로에게 너무 감동을 받는 것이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초래한다라고 이 앞문장 전체가 사실은 그렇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우리 그렇게 surprising 놀라움을 주는 것은 아니다. 당연하다. 어찌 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자, convincing의 동명사 ing 들어왔고 convince는 목적어 people 다음에 to 부정사 나옵니다. 자, 어찌됐든 사람들 보고 그들의 자존감에 주로 많이 의존하라고 말하는 것, 설득하는 것. 됐죠? 이것은 결국 뭐 하는 것이다? 다음과 같이 그들에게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연히 뒤에는 좋은 내용이 들어올까? 안 좋은 내용이 들어올까? 당연히 안 좋은 내용. 너무 자기 자신의 길을 높이고 귀를 기울이면 자칫 뭐다? 그렇죠. 타인을 우리는 소홀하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they can't count on the people. 다른 사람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 그들은 다른 사람을 도저히 의지할 수 없고 의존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자, 별표 쳐놓고 빈칸입니다. 빈칸 이렇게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and 계속 이어집니다. 이것은 아주 강력한 mighty, 불행한 생각이다. Indeed, 실제로 굉장히 불행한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없고 의지할 수가 없다. 자기 자신만 오로지 생각한다. 안 좋은 불행한 생각이다 내용입니다. 자, 그래놓고 계속 이어서 뭔가를 말해보고 싶은 것. Worse still, 더욱더 나쁜 상황. 더욱더 안 좋게도. 지금부터는 더 안 좋은 내용이 또 나오겠다는 뜻입니다. Worse still, 여전히 더욱더 안 좋은 내용. 그래서 자, 이것은 접속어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위의 내용과 같은 맥락에서 더 심화된 힘들어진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삽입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다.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이. 자, 어찌됐든 안 좋은 내용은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아마도 다음 같은 메시지를 듣습니다. 자, 이 메시지는 접속사 that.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뭐다? 동격, 접속사 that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메시지를 뒤에서 보충 설명해주는 또 다른 완전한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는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와서는 안 된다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더 안 좋은 내용은 뭐냐면 사람들은 더 안 좋게도 이런 메시지를 가끔씩 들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 좋은 상황입니다. 자, 그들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행동해야 됩니다. 라고 메시지를 듣는 것. 뭐처럼? 자, 그들이 훨씬 더 낫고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행동해라. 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를 너무나도 안 좋게도 사람들은 듣고 있다는 뜻. 이것은 바로 뭐다? 아까 위에서 말한 대로 지나친 자존감을 뜻하는 같은 맥락에서 비롯된 문장. 심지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아, 일단은 뭐 이게 이제 동격 접속사 1번이라면 심지어 이건 2번 되겠죠. 그래서 얘가 동격 1번 접속사면 얘는 동격 2번 접속사 that. 심지어 두 번째 that 이하라는 메시지를 듣기도 한다. 이 얼마나 안 좋은 일인가. 평범한 규칙은 그들에게 사실 적용되지 않는다. 왜? 나는 좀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지나치게 자존감을 강조하면서 생기는 위험성에 대한 내용. 그럼 진정한 자존감은 무엇이냐? 진정한 자존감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derive from 어디 어디에서부터 나오다, 유래하다 뜻입니다. 어디에서부터 비롯되다. 결국 다른 사람들을 뭐 하는 거다? 존중, 존경. 진정한 내 자존감은 결국 어디에서 비롯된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면서부터 내 자존감이 올라간다. 굉장히 괜찮은 표현. 자, the esteem of others 별표 쳐놓고 이런 거 빈칸. 진정한 자존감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면서부터 비롯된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내 자존감이 올라간다는 거죠. 다른 사람. 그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들이 그 어느 누구도 당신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 상황에서 당신은 왜 당신의 승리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가? 이해되겠습니까? 아무도 당신을 생각해 주지 않는다. 그런데 혼자 victory라고 뭐하러 외치고 다니는가? 됐습니까? 자, 자존감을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발생되는 위험성에 대한 글이 되겠습니다. 지문 간단하고 내용도 너무 뻔한 내용이지만 문법, 어휘 꼼꼼하게 봐주도록 합니다. 최소 3회 이상 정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 3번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